저희의 대표적인 거는 보이시는 것 같은 모니터링 시스템 중에서도 Insights 씨엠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되겠고요. 온라인 모니터링을 가능하게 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저희 NI 제품, 특히나 embedded 제품군 같은 경우 다양한 아이오 모듈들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. 그 말인즉슨 이제 다양한 센서류들 취급에서부터 시스템, 다른 시스템들과의 통합으로 데이터를 취득을 해서 상위로 올려줄 때 유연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고요. 뭐 에너지, 뭐 발전 시설 혹은 뭐 oil and gas 영역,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반도체 양산 라인에서도 모니터링 장비들에 대한 모니터링 이슈들이 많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저희도 지속적으로 솔루션을 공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계속 말씀드렸던 분야, 이게 모니터링 분야, 특히나 온라인 모니터링 분야에 저희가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는 부분에서 특히나 이제 그 전체 장비들이 이제 이더넷 네트워크로 구성이 되다 보니까 새로 이제 화두가 되고 있는 Time Sensitive Networking이라는 기술 쪽에도 좀 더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